작스럽게 닫힌 구리의 사고는 한 아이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아이고. Then l l h e c o u l o was t a k about how to i l l n t to kill her. I m want to kill her. 어? 사고예요? 사고예요, 살해예요? a w the four bruises across the head. 아이의 죽음을 둘러싼 의문들이 수면 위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I feel that there is more to this story than we really know. 아이의 죽음에 얽힌 진실은 무엇일까요? 물놀이에 한창이던 첫째 딸 아드리아나에게 불의의 사고가 발생합니다. 미니풀 같은데서 지금 그렇게 낸것 같아요. 임시 수영장 같은 네. 거? 네, 그러네요. n i n I need an ambulance. What's wrong, ma'am? My d a u 어 어떻게 하냐 엄마의 신고가 접수되고 불과 몇분 만에 구조대가 도착했지만 아이의 의식은 좀처럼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As the chopper was t a k e n off, they had gotten a slight heartbeat and pulse back, and they had had her stable at the moment. 맥박이 있었네요 저때까지는. 하지만 아이의 상태는 다시 급격히 나빠졌고 결국 아드리아나는. 일곱 살의 어린 나이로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음, 아이고 안타깝다. 어린 나이로 세상을 떠나고... It's almost like i lost a part of me. 뭔가 있구나. 아드리아나가 사고를 당한 순간 모든 것을 지켜본 목격자의 진술로 인해. 사건은 엄청난 반전을 맞이합니다. 모두를 경악하게 만든 진술 내용은 바로 아드리아나는 사고로 사망한 것이 아니라 끔찍하게 살해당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무검에 어, 머리에도 헉. 경찰은 목격자의 진술을 바탕으로 아드리아나 사망 사건을 사고사에서 살인사건으로 전환해 수사합니다. 사고인 것처럼 꾸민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된 거야? 꾸민 거면 엄마인가? 아. 아, 이거는.